당신의 작은 아이디어, 세상을 바꿀 큰 시작이 됩니다. 제12회 기업가정신 콘텐츠 공모전 지금 시작합니다. 당신의 도전, 창의, 그리고 열정, 기업가 정신을 담은 컨텐츠를 기다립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한 열린 무대. 지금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기업가 정신을 모든 국민에게 알릴 수 있는 아이디어, 창업교육 프로그램 및 행사 참여 사례, 내 삶에 영향을 끼친 창업가 이야기 등 생각, 경험, 아이디어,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글로 쓰고, 영상으로 담고, 그림으로 표현하세요. 수기, 영상, 웹툰, 당신만의 방식으로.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 총 상금 590만 원. 분야별 대상에게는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 수여. 접수는 7월 18일부터 9월 16일까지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기업가 정신 컨텐츠로 펼치다. 당신의 도전을 응원합니다.